어, 제가 사진한 지가 벌써 한 십이 년 정도 됐네요. 예, 그동안에 그 굉장히 관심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또 이, 예, 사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그 니콘 레전드에서 이번에 특별히 이렇게 사진, 사진 출사를 기획을 하게 됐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좋은 자리이기도 하고 또 나름대로 또 사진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나눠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하나 조그맣게, 예, 제가 강의할 수 있는 자리가 생겨서 이렇게 찾아오게 됐고요. 많은 분들 만나서 같이 호흡하고 좋은 사진들 찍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니콘 레전드 출사 이번이 처음인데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사는 곳에서 가깝고도 해서 이제 가족들끼리 혹은 이제 여자친구나 이렇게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니콘 출사인 것 같아서 이렇게 와- 오게 되었습니다.
작년에 그 어, 저기 서울대공원에서 서울 아니지 서울 경마장의 그 가족공원에서 어, 행- 행사하고 어 그때는 좀 규모도 적고 장소 좁고 그랬는데 여기는 뭐 영어마을 우리가 그 평소에도 그냥 오보고 싶었는데 이런 데서 장소를 해서 굉장히 어 우리 구경할 것도 많고 어 좋습니다. 네.
아, 좋은 날씨에 좋은 곳에 가족들하고 같이 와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